네, 저는요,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해커스 강남역에서 저는 기초중국어랑 HSK 상급을 담당하고 있는 김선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중국어라고 하는 아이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다라는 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특강에서는요, 첫 번째로 우리 한국인 여러분은 이미 중국어를 배우기에 최적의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는 한국인이. 왜냐하면은 어떠한 조건들이 있는지 제가 그거를 특강에서 한번 진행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장에서는 이제 여러분이 오셨으니까 중국어에 대해서 말문을 트고 가실 거예요. 그래도 오셨는데 그죠? 중국어 조금 몇 문장 정도는 우리가 내뱉고 가는 거 한번 그 정도 목표가 있고요. 일성이라고 하는 건요, 그냥 높게 끌어주시면 돼요. 잘 듣고 그냥 내뱉어 볼게요. 아. 뭐라고요? 다시 아. 그죠? 한 번 더 아. 그렇죠. 그거예요. 그게 아가 일성이에요. 야, 아. 그죠? 그거예요. 높은 데서 그냥 길게 끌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이 이거였죠? 아, 그래? 그래? 자, 아래에서 위로 올려요. 우리 한국인이 제일 편한 음이죠, 사실. 네 개 중에. 자꾸 올리면 돼요. 그냥 밑에서 위로 쭉 올려볼게요. 이성이에요. 아. 한 번 더, 아. 네, 맞아요. 한 번 더, 아. 그렇죠. 그거예요. 이걸 이성이라고 해요. 그냥 올리면 돼요. 여기까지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삼성이라고 하는 게 엄마 생신이야. 아, 어때요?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된대요. 자, 화살표 보시면서 한번 봐볼게요. 아, 마로 가볼게요, 이번에. 자, 가볼까요? 마. 한 번 더. 마. 그렇죠. 그 다음 이성은요. 마. 마. 그 다음 삼성 가볼게요. 마. 네, 맞아요. 한 번 더. 마. 그 다음 위에서 떨어질게요. 마. 마. 그렇죠. 그거예요. 자, 여러분 중국어에서 성조가 중요하다고 좀 이런 건 들어보셨을까요? 오, 중국어에서 성조가 중요한 이유는요. 성조가 조금만 바뀌면은 뜻이 달라져요. 일성으로 마 하면은 엄마 이거예요. 마, 엄마라는 뜻. 자, 근데 마 이성으로 하면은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여름에 입는 옷 소재 중에 마 소재 있잖아요. 마 소재. 그 마를 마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마 하면 이거는 뭐냐면 말, 달리는 말, 동물이에요. 그 다음 마지막에 마 하면 욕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여러분. 엄마를 불러야 되는데 마 이래야 되는데 마 하면 어떻게 돼요? 마 욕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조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1부터 10까지의 숫자를 알려드릴 거예요. 자, 1부터 5까지를 먼저 진행을 할 건데 여러분이 또 1, 2, 3은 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우리가 1, 2, 3은 많이 아시더라고요. 뭐죠, 여러분?
성조 안 해도 돼요. 우리 어떻게 알고 계세요? 맞아요. 2월산 이런 거 많이 알고 계시죠? 자, 숫자 1 정확하게 성조 넣어서 이제 가볼게요. 2, 2. 그 다음은요. 위에서 뚝 떨어지는 R, R. 그죠? 그 다음에 3, 3. 그 다음 4, 4. 그죠? 그 다음에 숫자 5는 5, 5. 그죠? 요거 발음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돼요. 얘는 우리가 숫자로 한글을 5라고 하다 보니까 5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요거 발음 아니라 5. 자, 그러면 7点 했어요. 몇 시게요? 맞아요. 7. 그죠? 7시. 맞아요. 이거예요. 자, 가볼게요. 지금은 7시다. 现在7点. 그렇죠. 한 번 더. 现在7点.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시간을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 긴 문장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오, 긴 거 나왔어요. 자, 이 문장은요. 明天이라고 하는 내일이라는 단어와 12月 월, 그죠? 25号 며칠, 달력, 바로 날짜를 읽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지금 무슨 숫자가 나왔어요? 12, 25. 힌트 그림 하나 나갈게요. 뭐게요? 네, 맞아요. 12월 25일이라는 단어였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천천히 읽어볼게요. 내일은 12월 25일이야 하는 문장입니다. 가볼게요. 明天12月25号. 그렇죠. 그거예요. 자, 지금 제가 오늘 특강 이 콘서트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도와드렸어요. 우리가 중국어의 장벽이 조금 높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정리를 도와드렸는데, 자, 네 가지 회화 공식으로 여러분 공부를 하시는 거가 우리는 요거 기초 중국어 말하기 책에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오늘은 살짝 간 보는 거죠. 맛보게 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영화로 공부하시는 그렇게 영화 속 대사, 실생활 회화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패턴으로 말하기라고 하는 요 책으로 또 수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를 두 개를 다 떼시면은 이제 상황별로 말하기라고 해서 이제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벤티 사이즈 주세요 이런 거, 꿔바로우 한 접시 주세요, 이제 이런 거, 음식 주문 상황별로 주문하는 거, 여행하실 때 여러분이 충분히 써먹으실 수 있는, 그래서 주로 회화에 관련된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이 이제 좀 중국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특강이 좀 그런 장벽을 낮추는 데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괜찮으셨어요? 끄덕끄덕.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 달 얼마 안 남은 이번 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저는 해커스 중국어 김선영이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谢谢大家.